지오지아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당장 원하는 곳으로 떠날 수 있다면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? 바다인데 고요한 바다? 좀 이상하죠? 제가 생각해도 이상해요. 어, 아, 겨울에 아이슬란드요. 물론 가보지 않았어요. <laughs> 아, 뭐 어떤 그 밤하늘에 펼쳐진 오로라, 몽환적인 분위기, 겨울에 더 환상적이지 않을까요? 그거요. 예. 자, 떠난다. 그러면 함께 챙겨갈 아이템은? 함께 챙겨갈 아이템, 겨울이니까 잠시만요. 아, 어, 지오지아 스낵다운. 이거보다 완벽할 순 없죠. 준비 끝? 어, 스낵다운. 그러면 그럼 일주일 동안 같은 옷을 입어야 된다면? 어떤 옷을 입을 거예요? 같은 옷을 일곱 벌 준비할게요. 요건 생각 못했죠. <laughs> 어, 남자는 옐로우, 그 겨울에는 스웨터. 아유, 그 걸리적거리네. 네. 아, 자기 전에 입을 옷을 미리 생각해 두는 편인가? 어, 그날의 기분과 스케줄에 따라서 즉흥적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 기분을 즉흥적으로 입어보실까요? <laughs> 농담입니다. 자, 그리고 패셔너블, 편안함, 이 둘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? 아, 그 패셔너블과 편안함. 아무래도 편안하면서 패셔너블한 거죠. 사실 둘 다 가져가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지만 어, 굳이 하자면, 선택하자면 편안함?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궁금한 게 있는데, 첫 수트에 대한 기억? 이거 딸 건데. 병따개 있어요? 처음 수트. 음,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대학교 면접을 위해서 부모님과 같이 백화점에 가서 어, 처음 수트를 구매했던 기억이 나는데, 어, 사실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었던 것 같은데, 음, 그 옷을 입고 나서 어, 뭔가 어린 나이에도 성숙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고, 남자에게 수트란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. 물론 음, 처음부터 완벽하진 않았지만 완벽하고 싶었던 게 처음 수트에 대한 기억인 것 같고요. 어, 지금은 여러 가지의 수트를 가지고 있지만 그때 항상 사람이 처음이라는 기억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, 그때 부모님과 함께 살아갔던 수트가 박서준의 퍼스트 수트입니다.
이 남자는 수트핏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어, 물론 뭐 이렇게 몸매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몸매를 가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운동 방법이 있나요? 뭐 비결을 물으시는 거예요? 비결. 음, 사실 운동은 마음 먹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어, 매일같이 해야 된다는 마음으로, 그리고 순간순간 해야 된다는 마음으로, 뭐 이런 기구 다 이용하는 거예요. 여기서 뭐 이렇게, 어? 딥스도 할 수 있고, 이런 복근도 할 수 있고, 어? 자기 전에 삼십 개씩 하고 내려오는 거야, 침대에서. 이렇게 일상화가 돼야 돼, 운동은. 아시겠죠? 참고하세요. 수고. 갈게요.